My name is 곰쌤, 곰
<laughs> 오늘 또 전화를 해야지.
여보세요?
어이, 박 사장님. 음.
그렇군요.
제일 기억나는 선물.
뭐? 기억나는 선물?
어,
아, 이게 기억나는 선물이라기보다는 그때 그거 있었잖아.
음, 음.
그 디지몬 게임기 알아?
있었어, 있었어.
디지몬 키우기였나? 그 같이 연결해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였는데 그거를 사라고 돈을 주셨어.
어, 어,
한 2만 원인가 주셨던 것 같은데 더 비쌌어. 한 2만 5천 원이나 3만 원 정도 됐어. 무튼 그거를 살 수 없는 돈을 주면서 사라 그랬어.
어,
엄마가 잘 몰랐으니까. 나는 그걸 그냥 받고 나서 문구점에 가서 그때는 뽑기가 있었어.
어. 삥 뜯었니? 어,
그 종이 뽑기 있잖아. 종이 한 번에 100원씩 해가지고 뽑기.
어, 하나 이렇게 뜩뜩 뜯는 거.
어, 그치, 그치. 그거 1등 상품이 디지몬 그 게임기였던 거지.
어,
그때 내 첫 도박이었지. 어린 생각에 한 2만 원을 투자하면은 당연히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 거지.
나오지.
그리고 내가 그걸 다 뽑았지.
어,
근데 한 번을 안 됐어. 1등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서 문구점에 있는 걸 <laughs> 정말 막 학용품 던지고 불량식품 던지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 그래서 <laughs> 거기 문구점 아주머니가 우리 엄마랑 친했거든.
음, 어,
전화해서 데려가라고 지금 꼬라지 부린다고. 그래서 엄마한테 와서 혼났던 기억이 나지. 음, 인성 아주 파탄자였네.
<laughs> 어,
내가 생각해도 뒤지게 때렸어야 이제. 정신 차리지.
꼬라지가 개시한 꼬라지였다고.
그치, 그치.
어.
인정.
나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거였어. 10살 때인가, 하여튼 몇 살 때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어린이날이 있는 그 주쯤 해가지고, 그 엄마 아빠랑 해가지고 놀러를 갔었어. 그게 그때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라고 해야겠지?
오, 놀러를 갔던 게 가장 큰 선물이라고? 아, 선물 얘긴데 왜, 여행 간 게 나와.
왜냐면 그때 당시 그게 나한테는 또 하나의 선물이지.
어? 어? 이씨, 너무, 너무 이게 약간 어른의 말이잖아. 어린이의 마음으로 말을 하라고 뭐, 그 어린이날 선물로 뭐 삼성전자 주식을 몇 주 주셨다. 이런 게 나와야지. 아, 참.
<laughs> 야, 어린이날 때 삼성전자 주식을 받는 게 말이 되니?
왜 그거 좋지 않아? 그런 거? 나 나중에 자식 낳으면 그럴 건데.
오케이. 너한테 어린이날은 어떤 날이었어? 짧게 한 줄로 얘기하면?
그냥 쉬는 날이었지. 노는 날이고. 학교 안 가는 날.
예, 이건 나도 비슷한 것 같아. 신나게 노는 날.
맞아. 어렸을 땐 별 생각이 없어. 그냥 쉬니까 좋은 날. 친구들하고 하루 종일 놀 수 있으니까 좋은 날. 근데 그때는 또 순수하게 좋았지.
음.
뭐가 없이.
그렇지. 그때는 진짜 순수하게 그냥 내가 이렇게 노는 거 자체가 좋았지.
그냥, 그렇지. 그냥 정말 체력도 좋아. 체력을 생각을 안 할 나이잖아. 뭐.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그렇지.
체력이란 게 없었지. 그때는 그냥 힘들면 야 잠깐 앉아 있다 가자.
그냥, 무한이었지. 근데 그런 얘기도 안 했어, 나는.
난 했어.
<laughs> 아, 그때부터 좀 체력이 딸렸구나.
아, 약간 그랬지?
음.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30이잖아.
음.
지금 이 시점에서 생각하는 지금의 어린이날과 옛날의 어린이날 차이점이 뭐가 있을 것 같아?
지금의 어린이날은 나와 상관이 없지. 딱히 뭐가 없는데? 그냥 왜냐면 내가 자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심지어 나는 조카도 없어.
음,
그렇고 주변의 아이들이라고는 지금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이 있지. 그거 외에는 딱히 어린이날이다라는 개념이 없지. 그냥 5월 5일일 뿐이지.
그냥 우리 쉬는 날?
그렇지. 지금은 지금 접점이 없어 딱히. 나에게 특별한 날은 아닌 것 같아.
그럴 수 있겠네.
음. 근데 너는 뭐 크게 달라? 음.
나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때 군대 빼고는 계속 어린이들이랑 접점이 있었잖아.
아, 그러네. 너 예전에 키즈 소속사에 있었고 그러니까.
매년 느끼는 게 좀 달라졌었던 것 같아. 어린이날이라서 느낌이 달라진 것보다는 어린 친구들에 대한 개념이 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
뭐 어떻게?
중고등학교 때는 뭐 그런 애들이랑 이제 자주 지냈으니까 그냥 친한 애들, 내 눈앞에 자주 보이는 애들 이런 느낌이었고, 대학교 때는 out of 안중이었고 거의 볼 일이 없으니까.
그렇지.
근데 학교를 졸업하고 그 회사를 들어가면서 내가 걔네들한테 바뀌었던 게 많이 다른 친구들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
음, 음.
우리 때랑은 많이 다른 친구들이구나.
아, 그렇지.
이- 환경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 자체도 다르고
환경이 많이 달라졌으니까. 음, 음, 음,
그런 걸 느꼈는데 거기서 정말 똑같은 거 하나를 발견을 했어.
음. 뭔데?
꿈을 꾸는 거.
이 소리 왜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키즈 엔터 쪽에 있던 친구들을 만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애들 자체가 되게 아 나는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이렇게 해서 이걸 하고 싶어요 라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
음, 음, 음,
그런 점에서는 내가 어렸을 때랑 너무 똑같은 모습? 그리고 내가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해서 얘네들을 어떻게든 이뤄보겠다고 도전하는 모습?
왠지 더 지켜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거든. 그때는.
음. 지금 중간에 미안한데 혹시 오늘 컨셉이 조금 감동을 끌어내는 거니?
어.
뭐래, 이씨.
갑자기 너무 진중해지길래 아, 아, 말해봐.
어, 하여튼 그랬다고.
집중할게. 나도 그쪽으로 잡을까 조금?
아니, 너 그냥 쌍욕해.
아, 내가? 내가 여기서 쌍욕을 하면 내 인성이 뭐가 돼?
어.
어? 나를 왜 매장시키려고 그러지?
어.
아니, 너무 좋지. 예, 아이들에게 꿈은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 역시도 그랬고 그렇긴 한데 갑자기 이렇게 어? 갑자기 이 감동선을 이렇게 가져올라 그러니까 어, 뭐지 갑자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씨.
아, 근데 이게 내가 원래 생각하던 거였어.
아, 그래야.
어.
뭐 혼자 생각하면 안 돼?
아, 혼자 생각할게, 앞으로는.
Good job.
어, 근데 지금 몇 시지?
지금 12시 반 정도 돼간다?
어이, 너랑 30분이나 통화했어.
와, 씨. 내가 이 밤에 남자랑 왜 이렇게 길게 아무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지?
야, 아무 쓰잘데기 없다니, 임마 유튜브에 올라간다니까.
아, 너무 이렇게 잘 되길 바래요.
구독은 눌렀냐?
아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안 눌렀을 줄 알고.
아, 진짜 나를 뭘로 보고. 그래, 이제 들어가십시오, 이제.
어, 푹 자라.
그래, 어른답게 자라.
응. 오케이, 꺼져. 끄끄끄끄. 일하러 가야지요.